네, 안녕하세요. 프로그TV 초프.
조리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뻘에 남아있는데, 저희가 오늘 뻘에서 뭘 할 거냐면, 네, <laughs> 오늘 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.
조개 잡을 거예요.
지금 저희 손에 보시면 이렇게 바구니가 두 개가 있는데, 저희 오늘 할당량은 이 바구니에 가득 채워서 가는 겁니다. 저희가 이 바구니에 조개들을 가득 채워서 뭘 할 거냐, 내일 맛있는 요리를 해 먹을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저희가 열심히 한번 조개를 한 손 가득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할까요?
고고! 어떻게 알아? 이 그게 판넬 눌러봐야 돼?
아니? <laughs> 그냥 있나 눌러보는 거지.
그럼 어떻게 알아?
아니 진짜 너무 없는데?
어?
어?
뭐야? 어?
잡았다!
이거 봐!
잡았다! 바지락! <laughs>
여기 있는 거 같아.
여러분 바지락입니다. 바지락. 나 이제 알았어.
나도 알려줘 그럼.
나 이제 느낌을 알았어. 잡았다!
나도 알려줘!
여러분 두 번째 바지락입니다. <laughs> 봐봐요. 이 구멍을 보면은 팔자같이 생긴 게 요런 모양이 있어. 요런 모양. 돼지코 마냥. 잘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.
구멍이?
응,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. 왜냐면은 이게 조댕이를 보면은 동그랗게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, 조개가.
응.
그렇기 때문에 조개가 이제 숨 쉬려고 딱 혀를 내밀면은 그 자리가 팔자야.
응.
잘 보이던 구멍들이 또 안 보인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기 있다. 여기입니다, 여기. 잘 보시면 이게 작아서 그렇지 약간 팔자야.
내가 파보면 안 돼?
응, 팔자야. 한번 파봐.
어떻게 파는 건데? 응?
이제 거길 봐야지. 없네?
이 때문에.
아니 구멍은 팔자였어.
뭐야, 없잖아.
이쪽엔 없나봐.
아, 오빠가 밟았던데 밟아야겠다.
이 느낌이 되게 좋아.
음.
이거다, 이거, 이거.
왜 그거래? 인가?
어, 확실하다.
백 퍼센트다?
백 퍼센트. 어.
어디에 있죠? 어?
아, 이거네. 아, 이제 알았다.
어, 여기 이거 뭐야? 돌인가?
짜잔!
어, 잡은 거 돌인가? 이거 이거 돌, 돌이야?
바지락켓. 닦아봐.
응, 돌이네.
뭐야, 지금 들킨 거야?
<laughs> 여러분, 이게 거의 다 제가 잡은 거예요. 이거 거의 다 제가 잡은 거예요.
잡았다고! 이만큼 잡았어요. 어머, 이거 뭐야? 대박, 대박. 물 어딨어, 물. 물, 물, 물. 여러분, 제 마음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하트, 하트 모양 돌이 있을 수 있지? 이거 봐봐. 완전 하트 모양이야.
응?
이 돌? 저런 걸로 미끼 하면 <laughs> 엄청 좋아하네.
까무락 잡았어. <laughs> 바지락, 바지락, 바지락. 여러분, 되게 지끈해요. 코딱지만 해요. 이거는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커서 와라.
어떻게 하는 거야?
까무랑.
깜.
아, 아니네. 에이씨. 까무락. 바지락인가? 정체 모를 조개를 하나 잡았습니다. 뭐지 이거? 어? 뭐야?
돌이야?
아이씨.
빈 거야?
에이씨.
깡이래요.
에이? 까무락. 까무락입니다. 까무락.
어? 어? 빨리, 빨리요, 빨리요, 빨리요. 제가, 아! 완전 너무 행복하다. 너무 행복합니다.
까무락.
어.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죠? 없어요. 꽝이에요.
겁나 커. 대박 커. 야, 왕건이.
여기 한번 사.
와, 아, 이게 제일 큽니다. 지금 보면. 이거 한 사 일만 다니면은 살 빠질 것 같아. 살이 한 십 킬로그램 빠질 것 같아.
우리 맨날 갯벌이나 볼까? 살 빼게?
아니? 까무락. 진짜 많이 잡았다, 이 정도면. 섞지 마. 내 거야, 이거.
알겠어. 나도 많이 잡았어.
여러분, 갯벌에 왔으면 벌을 한번, 벌 마사지를 한번 해야죠. 짠!
어.
이거 어떡해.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. 제발. 제발요. 제발요.
너 이게 뭔지 알아? 갯벌 수류탄이라도 들어봤어? 자, 그럼 이, 이 서 있는 자리에서 한 번씩 던지고 끝내기.
그래.
맞히든 못 맞히든. 먼저 해.
아, 오빠 먼저 해.
먼저 해.
아, 나 잠깐만 좀 더 크게 만들래.
오지마, 보고 있어.
가위바위보 하자며. 안 보이잖아.
아. <laughs> 넌 죽었다.
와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. 아싸! 아! 먼저.
그만하자, 이제.
아! 아! 다리 안 빠졌어.
나도 이거 털 더러워.
어?
털 다 붙였네, 더러워.
누가 붙였는데? 아, 그만하자며. 나 피부 좋아지라고 한 거지.
알았어, 여기까지 하자, 그럼.
일부러 그러는 거지, 지금?
아니야. 가자, 이제.
아,
뭘 던졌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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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던졌어.
어?
안 던졌어. 안 던졌다고. 안 던졌다고.
네, 오늘 저희가 잡은 수확물 조개들입니다.
음.
네, 네, 생각보다 많이 잡았고요.
생각보다 많죠?
저희가 오늘 할당량이 제가 아까 <laughs> 말씀드렸지만 이게 한 바가지씩 잡기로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한 바가지씩 잡게 되면은 아마 저희가 이제 생태계를 좀 파괴를 할 것 같아요. 네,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만큼씩만 먹을 만큼씩만 이렇게 잡았고요. 변명 아닙니다. 뭐 변명 아니고 조개들도, 어, 조개들도 이제 뭐 이제 다음번에 또 이제 새끼를 낳고 알을 까야 저희가 또 다음에 또 많이 잡으니까.
확실하죠? 그쵸.
네, 그래서 저희가 이만큼만 다 잡았고요. 저희가 이제 내일은 이 잡은 조개들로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, 음, 맛있는 요리 뭐가 있어요?
일단 바지락을 잡았으니까 바지락 칼국수 해먹죠.
네, 그렇죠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바지락 칼국수를 한번 좀 해볼 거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 조개들을 전에 넣어서 저희가 전을 한번 부쳐서 먹어볼 거예요. 네, 그럼 내일 진행할 요리가 바지락 칼국수 그리고 조개전이 되겠죠?
전.
네, 한번 내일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아, 오늘 진짜 이거 잡느라 너무 힘들었습니다.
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
진짜. 네, 진짜 저는 허리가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<laughs> 울 뻔했습니다. 이게 저희 슈퍼 가면 솔직히 흔히 이게 사 먹을 수 있는 것들인데 직접 와서 잡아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그쵸.
앞으로 이제 조개에 대한 그런 좀 경각심을 좀 가지고, 네, 좀 사랑하도록 <laughs> 해야겠습니다. 네, 우선 오늘 영상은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고요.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알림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구독, 좋아요,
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